내 매력을 절대 생각하지 마.
지가 무슨 매력식이나 있다고. 근데 얘 속눈썹 이렇게 예뻤나? 얘 콧대가 이렇게 잘 뻗었었나? 얘 입술이 원래 이렇게... 뭐 하는 거야?
날 절대 새롭게 보지 마.
남그림 뭐 하는 거야? 생각을 멈춰!
넌 절대 날 아쉬워하지 마. 날 절대 새롭게 보지 마. 그린아, 생각하지 말라니까.